최근에 저기 도현이 형이랑 그 프로그램 시작하셨잖아요.
네.
MC를 같이 보고 계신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 MC 같이 하면서 솔직히 그 윤도현 씨의 그 MC 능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뭘 물어보려고 그렇게 뜸을 들여요? 아, 인양반.
<laughs>
물어?
진행 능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솔직하게.
아, 진짜.
예를 들면 뭐 이렇게 그동안 뭐 DJ나 그 화면상에서 봤던 거랑 실제로 진행을 해보니까 뭐 이런 다른 점이 있더라 뭐 라든지.
솔직하게요?
수영 씨 빨리 주무세요. 내일 스케줄 있으신데.
아니, 제 질문에는 좀 대답을 해주셔요.
아니, 근데 사실 도현 오라버니의 어떤 진행 스타일이 이렇게 연예 뉴스를 진행할 스타일은 아니잖아요.
네. 아, 일단 뭐 연예 뉴스를 진행하고 계시지만 크게 자격이 있는 것 같지 않다 뭐 이런 말씀을 일단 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.
네.
장기하가 나 잡는구나.
<laughs> 아, 이렇게 말씀하시죠. 네, 수영 씨.
제가 평소에 그러니까 도현 오빠 스타일을 좋아했던 게 약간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서 자기 얘기를 하는 듯한 어떤 그런 정말 공감이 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?
네, 네. 아,
아,
정말 사람 냄새 나는 진행을 하는구나라는 약간 그런 느낌을
그렇죠.
야.
받았어요.
정말 감사합니다.
아니, 그 본인, 네.
그래서 제가 하면서 이제, 저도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, 이제 오빠가 이제 약간 대본에 있는 약간 그런 어떤 멘트들도 정말 공감을 갈 만한 약간 그런 내용으로 바꾸기도 하시고, 그래서,
아, 딱딱한 내용도 뭔가 좀 인간미 있는 내용처럼 들리도록 얘기를 하시는 거네요. 한마디로.
네, 그리고 일단 본인이 공감이 안 가면 얘기를 안 하세요.
아니, 대본을 주면, 아이고, 공감 안 해도 안 할래요. 일단 뭐,
아니, 이렇게
<laughs>
자격이 있어 보이진 않네요.
얘기를 왜 이상한 쪽으로 발전시키는 거예요, 장기하 씨는?
아니, 뭐, 네.
아니, 그러네. 아니, 그런 얘기가 아니라.
그런 게 아닌데 왜 이상한 쪽으로 발전을 시키는 거지?
아니, 뭐, 제가 듣기엔 그렇게 들려가지고.
아,
네.
그쵸, 그쵸. 그래서 참, 평소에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 프로그램 봐도, 아, 정말 어떤, 이제 방송, 뭐 편집 생각하고 방송 뭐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, 오빠만의 어떤 정말 게스트를 정말 사람으로 생각해주고, 진솔한 이야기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 좀 너무 좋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연예 뉴스를 할 때는 어떨까 싶었는데, 같이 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, 네, 저도 되게 같이 하면서 감동을 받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요.
아우, 정말. 네. 야.
호흡이 정말 잘 맞아요.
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좀 재미가 없긴 하지만은, <laughs> 이렇게 칭찬 많이 들으셨으니까는 윤도현 씨도 짤막하게 수영 씨한테 후배니까 MC 같이 하면서 격려의 말씀 한마디 해주시고.
수영 씨랑. 예. 예. 아니, 뭐 격려 뭐 그런 게 없고, 그냥 정말 호흡이 잘 맞고요.
네.
아,
그리고 제가 기댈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믿는다는 거잖아요. 기댈 수 있습니다, 수영 씨한테.
와.
그렇게 기대세요? 자꾸? 수영 씨한테?
아니, 그게 아니고, 내가 혼자
<laughs> 네.
아, 자꾸 믿으세요.
하는데, 기댈 수 있을 정도로 잘하신다 이거예요.
네. 아, 네네. 아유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니, 왜 그러세요, 진짜?
아니, 기대신다는 말씀이잖아요.
밤에. 아, 정말 스케이트보드 탈까 보다.
그러니까, 예, 심정적으로 기대신다는 말씀이시잖아요. 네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수영 씨 이렇게 전화 연결에 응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
아니, 제가 정말 급하게 전화 받아서 진짜 죄송해요.
아유, 아닙니다.
아니에요. 좋았어요.
저 다음에 한번 불러주세요. 같이 나가서.
이거 녹음해 놓습니다. <laughs> 자.
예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.
근데 수영 씨는 올 거예요, 아마.
아, 정말요?
예, 이렇게 사람들하고 섞여서 얘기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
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그럼요, 그럼요.
네.